아침에 뭐 먹을지 고민되시죠? 공복에 먹으면 위장 건강부터 두뇌 자극까지 활기찬 하루를 열어주는 음식 탑 파이브를 알려드립니다. 달걀. 완전식품이라 불리는 달걀. 단백질이 풍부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고 간 보호와 숙취 해소에도 도움됩니다. 사과. 하루 한 알 의사가 따로 필요 없다는 사과. 식이섬유 펙틴이 장 건강을 돕고 항산화 성분이 성인병 예방에도 효과적이죠. 땅콩버터와 함께 먹으면 혈당 관리까지 good. 귀리, 오트밀. 세계 십 대 슈퍼푸드 귀리. 풍부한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식이섬유가 든든한 포만감을 줍니다. 감자. 위 점막을 보호하는 천연식품. 비타민씨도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피부 건강에 좋아요. 당근. 비타민어와 베타카로틴 덕분에 눈 건강 지킴이. 특히 아침에 주스로 마시면 장 운동에도 도움됩니다. 아침 공복에는 탄수화물보다 단백질 식이섬유 위주의 음식이 좋아요. 오늘 아침 사과 하나와 달걀 한 개로 든든한 하루 시작해보세요.